하루에 삼억 이천만 원을 벌었다고요? 강남 아파트 두 채 값이요. 그 누구보다 화려했던 전성기, 텔레비전만 켜면 나왔고 길거리에서도 그의 유행어가 울려 퍼졌다. 그러나 그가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백반 한 그릇 앞에서 꺼낸 한마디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그 돈 다 어디 갔을까요? 농담처럼 웃으며 말했지만 그 눈빛에는 씁쓸한 회한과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담겨 있었다. 하루 열일곱 개 스케줄, 잠은 차 안에서 쪽잠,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뒤흔든 개그계의 신화 심현섭. 그런데 지금 그는 왜 돈이 없다고 말하는 걸까? 수백억의 수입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그날들, 그리고 충격적인 비하인드. 지금부터 그 누구도 몰랐던 그 돈의 행방과 심현섭의 진짜 인생 이야기를 따라가 본다. 그날 방송 스튜디오의 공기는 어느 때보다 가벼워 보였다. 하지만 심현섭이 무심코 꺼낸 한마디, 그 돈 다 어디 갔을까요? 라는 말에 순간 분위기가 얼어붙었다. 웃으며 던진 말이었지만 그 눈빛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허탈함과 회한이 스며 있었다. 그리고 그 말은 마치 타임머신처럼 대한민국 예능계 황금기를 통째로 끌어당기며 우리를 구십 년대로 데려갔다. 안 되겠니? 라는 유행어 하나로 전국을 뒤흔든 개그맨 심현섭. 하루 열일곱 개의 스케줄을 소화하며 하루에 삼억 이천만 원을 벌었던 사나이. 하지만 지금 그는 그 모든 돈이 어디로 갔는지도 모른 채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다. 대체 그 엄청난 돈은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전문가들은 이 질문에 대해 예능계의 시스템적 허점, 관리되지 않은 수입, 그리고 연예인의 불안정한 삶을 지목했다. 심현섭은 분명 한 시대의 아이콘이었다. 방송 삼 사를 종횡무진하며 씨에프, 이벤트, 라디오, 엠씨까지 안 하는 게 없었던 그는 문자 그대로 대한민국을 움직이던 엔터테이너였다. 이동만 하루 여덟 시간, 녹화 다섯 시간, 행사 네 시간. 잠은 차 안에서 쪽잠으로 때웠다. 그렇게 벌어들인 하루 수입이 삼억이 넘었다. 당시 강남 아파트 두 채 값이었다. 그런 그가 지금 백반집에서 허영만 화백과 소소한 식사를 하며 그 돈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고 고백했다. 충격은 컸다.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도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이었다. 댓글창에는 거의 신화 같은 존재였는데 현실이 너무 냉정하다는 말이 쏟아졌다.
하지만 그의 고백은 단지 돈이 사라졌다는 이야기로 끝나지 않았다. 심현섭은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다. 그때 가장 무서운 건 하루라도 얼굴을 안 비치면 사람들이 날 잊어버릴까 봐요. 대중의 기억은 냉정하고 잔인하다. 그는 이 압박감 속에서 매일을 전쟁처럼 살았고 그 사이 가족은 뒷전이 됐다. 어머니께 너무 미안해요. 이 한마디에 모두가 숙연해졌다. 그리고 그는 어느 순간 방송에서 멀어졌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도 점점 잊혀졌다. 그 사람 요즘 뭐 하지? 라는 말이 들리기 시작했을 때 심현섭은 조용히 연극 무대로 발을 옮겼다. 그리고 그곳에서 지금의 아내 정영림을 만난다. 열한 살 연하의 배우였던 그녀는 심현섭에게 또 다른 인생의 문을 열어주었다. 드라마 조선의 연인에서 상대역으로 만나 무대 뒤에서 진심을 나누다 결혼을 결심했다. 그때 처음으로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내가 돈으로 채우려던 외로움은 사실 사람이 채워주는 거였어요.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안겼다. 어떤 이는 이 말 한마디에 울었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진짜 인생이란 저런 게 아닐까라며 공감했다. 그러나 제작진은 여기서 이야기를 멈추지 않았다. 방송 말미 미공개 클립에서 또 하나의 충격적인 고백이 전해졌다. 바로 계약서를 안 썼다는 이야기였다. 그 시절 대부분의 행사는 구두 계약이었다. 전국을 돌며 하루 다섯 건, 많게는 일곱 건의 행사를 소화했지만 금액은 정확히 기억나지 않는다. 그냥 현찰로 주면 받고 다음 행사장으로 이동했어요. 그는 말한다. 낡은 수첩에는 날짜와 장소만 적혀있고 금액은 없다. 이 고백은 단순히 개인의 기억 문제가 아니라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전문가인 방송 콘텐츠 기획자 박상우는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외부 행사는 계약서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허다했다. 특히 개그맨이나 행사 중심 연예인들은 더 심했다고 지적했다. 실제로 당시에 심현섭을 섭외했던 한 지방자치단체 관계자는 섭외가 워낙 어렵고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예산을 두 배로 잡았다. 그런데 계약서는 없었다고 회상했다. 문제는 그 돈들이 지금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당시에 수백억을 벌었지만 그 흔적은 통장에도 세금 신고서에도 남아있지 않다. 심현섭은 당시엔 관리자가 없었어요. 매니저도 스케줄이 많아서 교대제로 움직였고 대부분 직접 행사 주최 측과 연락하며 움직였죠라고 밝혔다.
그리고 받은 돈은 모두 현금. 누구에게 받았는지도 얼마를 받았는지도 흐릿한 기억뿐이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그로 인해 혹시 누군가가 그 돈을 돌렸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다. 세무사와의 상담에서 그 정도 수입이면 누군가가 당신 이름으로 세금 신고 없이 돈을 움직였을 수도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는 말을 잃었다고 한다. 소송도 생각해봤지만 이십 년이 지난 일이고 증거도 없으며 관련자들과는 연락도 두절된 상태다. 민사시효도 끝났고 남은 건 수첩 몇 권과 희미한 기억뿐이다. 그의 아내 정영림은 조용히 말했다. 그 수첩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너무 많은 날이 적혀 있는데 그만큼 흔적이 없어요. 결혼 후 남편의 통장을 받아봤을 때 출금만 있고 입금은 없었다는 사실에 눈물이 났다고 고백했다. 심현섭은 이제 후배들에게 당부한다. 꼭 계약서를 쓰세요. 수첩이라도 쓰고요. 그게 나중에 자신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간직하고 있는 수첩에는 아직도 매년 오월이 되면 꺼내어 한 장씩 넘기며 그 시절을 되새긴다. 제가 어떤 시간을 살았는지를 확인하고 싶어요. 그리고 덧붙인다. 삼백이십억 원을 벌었다는 건 자랑이 아니라 교훈입니다. 제 이야기가 후배들에게 방패막이가 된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이제 그는 예능의 중심이 아니라 삶의 중심으로 이동했다. 매주 올리는 유튜브 브이로그, 오늘은 와이프랑 장 보러 가요, 텃밭에서 상추 따기, 이런 일상 영상들이 오히려 더 많은 공감을 얻고 있다. 시청자들은 말한다. 그 시절보다 지금이 훨씬 좋아 보여요. 심현섭은 웃으며 말한다. 예전엔 인기만 쫓았는데 지금은 진짜 제 시간을 살고 있어요. 그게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거죠. 결국 사라진 삼백이십억의 행방은 어딜까? 어쩌면 그 돈은 존재했지만 동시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다. 기록되지 않은 돈, 증명할 수 없는 수입, 그리고 그 사이 사라진 흔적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수첩 속 시간들만큼은 누구도 지우지 못한다. 그리고 어쩌면 그 돈은 지금 심현섭이 이렇게 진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준 값비싼 수업료였는지도 모른다. 돈은 사라졌지만 그가 되찾은 것은 더 소중한 것이었다. 바로 사랑, 가족, 그리고 나 자신이었다. 방송이 끝나고 시청자들은 말한다. 그가 다시 웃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진짜 인생은 지금부터 아닐까요? 이 한 남자의 고백은 예능계를 넘어 오늘을 사는 모든 이들에게 던지는 진실한 메시지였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삼백이십억보다 더 값진 이야기였다.